그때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여로보암이 자기 아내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일어나 변장하여 사람들이 그대가 여로보암의 아내임을 알지 못하게 하고 실로로 가라. 거기 선지자 아히야가 있나니 그는 이전에 내가 이 백성의 왕이 될 것을 내게 말한 사람이니라. 그대의 손에 떡 열 개와 과자와 꿀 한 병을 가지고 그에게로 가라. 그가 그대에게 이 아이가 어떻게 될지를 알게 하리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그대로 하여 일어나 실로로 가서 아히야의 집에 이르니 아히야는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더라. 여호와께서 아히야에게 이르시되 여로보암의 아내가 자기 아들이 병들었으므로 네게 물으러 오나니 너는 이러이러하게 대답하라. 그가 들어올 때 다른 사람인 체함이르니라. 그가 문으로 들어올 때 아히야가 그 발소리를 듣고 말하되 여로보암의 아내여 들어오라. 네가 어찌하여 다른 사람인 체하느냐. 내가 명령을 받아 흉한 일을 네게 전하리니 가서 여로보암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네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내 이전 사람들보다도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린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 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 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하셨나니 너는 일어나 네 집으로 가라. 네 발이 성읍에 들어갈 때 그 아이가 죽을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로보암의 집 가운데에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한 왕을 일으키신즉 그가 그날에 여로보암의 집을 끊어버리리라. 언제냐 하니 곧 이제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그의 조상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뽑아 그들을 강 건너로 흩으시리니 그들이 아세라상을 만들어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버리시니 이는 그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일어나 디르사로 들어가서 집 문지방에 이를 때 그 아이가 죽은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장사하고 그를 위하여 슬퍼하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여로보암의 그 남은 행적 곧 그가 어떻게 싸웠는지와 어떻게 다스렸는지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여로보암의 왕이 된 지 이십이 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의 죄에 대하여 말씀대로 심판하십니다. 오늘은 그 여로보암의 죽음만이 아니라 여로보암의 집안을 다 쓸어버리신다는 말씀이십니다. 여로보암의 죄를 다시 보자면 유사 종교를 만들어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하였다는 것입니다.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 섬기는 산당을 만들어 놓고 이것이 너희에게 애굽에서 구하여 낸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였습니다. 분명히 다른데도 왜 사람들이 예루살렘까지 가지 않고 금송아지를 하나님으로 섬겼습니까? 왕의 명령이기도 하였지만 레위인이 아니어도 원하는 자를 아무라도 세워서 제사장으로 섬긴 것입니다. 한 사람이 제사장이 되면 그와 연관된 수많은 사람들을 묶어서 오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전의 제사장도 이리저리 인맥으로 연결하여서 왕의 친위 그룹으로 세워두면 사람들을 여로보암에게 결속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여로보암의 집을 하나님께서 말갛게 쓸어버리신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명을 미리 데려감을 봅니다. 본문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입니다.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이 들자 여로보암이 자기 아내에게 변장을 하고 아히야 선지자를 찾아가게 합니다. 자신이 왕이 될 것을 말한 선지자입니다. 베델과 단에 산당을 세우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제사장을 세웠지만 그것이 가짜임을 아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작 자기 아들이 병이 들자 아히야 선지자에게 아내를 보내는 것이죠.
본문 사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아히야 선지자가 늙어서 눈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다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여로보암의 아내가 올 것이며 그에게 나의 명령을 전하라고 하십니다. 그 전하는 내용이 흉한 일이라는 것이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서 내게 주었는데 너는 다윗과 같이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솔로몬도 다윗처럼 하지 않았기에 그 나라를 찢어서 여로보암에게 주셨는데 여로보암도 다윗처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윗처럼 하지 않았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다윗도 살인하고 간음한 사람입니다. 이러한 다윗이 안 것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솔로몬도 여로보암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상한 심령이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힘을 더욱 비축하여 자기의 왕국을 튼튼히 하려고 한 것입니다. 이런 것을 볼 때 다윗과 같이 하지 않았다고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솔로몬이나 여로보암의 생각하는 이런 나라는 세상 나라의 원리와 같습니다. 이런 자들은 긍휼이 아니라 힘을 원한 것입니다. 이런 나라를 하나님은 쓸어버리십니다. 본문 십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로보암이 왕이기에 한 사람의 죄로 인하여 나라가 망하는 것을 봅니다. 이스라엘은 왕 한 사람이 잘하면 백성들이 다 구원을 받고 왕 한 사람이 잘못하여 나라가 망하게 됨을 봅니다. 이런 것을 대표 원리라고 합니다. 본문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 중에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묻히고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 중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다고 하십니다. 어떻게 아이가 이런 뜻을 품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런 것을 은혜 외에는 달리 설명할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의 말씀대로 죄와 사망 아래 태어난 아담의 후손들이 어떻게 의와 생명의 나라로 옮겨질 수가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칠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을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겠습니다. 의인이 망해도 그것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경건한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나도 그 뜻을 깨닫는 자가 없다. 의인이 세상을 떠나는 것은 실상은 재앙을 피하여 가는 것이다. 그는 평화로운 곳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바른 길을 걷는 사람은 자기 침상 위에 편히 누울 것이다. 아멘. 여로보암의 집에 속한 자 중에 왕의 아들이 일찍 죽었습니다. 다들 애통해 하였을 것입니다. 여로보암 당대에 나라가 망한 것도 아닙니다. 나중에 앗수르에 의하여 멸망하기까지 수백 년이 더 걸려야 나라가 망합니다. 그런데 그런 조짐도 없었는데 왕자가 죽었습니다. 이게 복입니까? 저주입니까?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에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주 안에서 죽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본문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로보암은 산당과 금송아지만이 아니라 아세라를 만들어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로보암의 죄로 인하여 이스라엘을 버리시는 데 왕 자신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날 가정과 교회와 우리가 속한 어느 단체이든 국가이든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범죄할 뿐 아니라 내가 소속되어 있는 자들에게까지 범죄하도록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사마리아를 잰줄과 아합의 집을 다림보던 추를 예루살렘에 베풀고 또 사람이 그릇을 씻어 엎음같이 예루살렘을 씻어 버릴지라. 아멘. 남유다도 그릇을 씻어 엎듯이 예루살렘을 씻어 버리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떠한지를 우리는 언제나 항상 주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아야 될 것입니다. 본문 십구 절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로보암의 그 남은 행적 곧 그가 어떻게 싸웠는지와 어떻게 다스렸는지는, 다스렸는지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여로보암이 왕이 된 지 이십이 년이라. 그가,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왕이 된 지 이십이 년 만에 죽었습니다. 이렇게 다들 죽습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이 왕이 되어 이십이 년간 한 일이 무엇입니까? 우상 숭배함으로 나라를 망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 여로보암이 오늘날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라는 것입니다. 시편 구십 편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아멘.
우리가 티끌이며 홍수처럼 쓸려갈 것입니다. 또한 풀입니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릅니다. 우린 그런 인생인데 어떻게 이 땅에서 천년 만년 살 것처럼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제 물로 쓸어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불로 태우시기 전에 우리의 날 계수함을 알 수 있도록 지혜로운 마음을 주시기를 소원하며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은혜와 평강으로 살아가시는 복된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나 이끄심 믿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